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영입니다. 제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어요. 일단은 그동안 제 계정이 정지되어 있었습니다. 저의 영상들도 다 없어지고 왜 그렇게 됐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 아는 오빠의 제안으로 제가 수익 창출을 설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생년월일이 나왔는데 잘못 적어서 정지를 먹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이냐면 지금 제가 쓰는 7만 구독자 계정이 제가 진짜 애 때부터 이 계정을 쓰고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예요. 유튜브 계정을 만들면서 아빠랑 같이 만들었는데 그게 어리면 유튜브 활동을 못한다고 알고 있었나? 일단은 그랬나 봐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빠의 생년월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게 계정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다 까먹고 수익 창출 설정을 하려다가 생년월일이 나왔는데 제 생년월일로 해버려서 그쪽에서 정지가 됐어요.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되게 황당하고 이제 와, 머리가 되게 새하얘지면서 이제 나는 유튜브를 못하는 건가? 그러면 이제 7만 구독자분들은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뭐 새로 계정을 만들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딱 정지가 되고 나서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이 쫙 흐르는데 그거를 또 영상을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진짜 많은 걱정을 해주셔서 제가 그쪽에서 정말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 활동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정지를 풀고 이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또 이 영상을 올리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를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정지를 풀고 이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됐는데 그 점에서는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지영이었습니다.